2% 예금이 흔해? 저축은행으로 시선 한번 돌려봐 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. 이자 주는 저축은행 이용해볼까 이런 얘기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요, 요거예요. 보니까 저축은행 평균 예금금리 보니까 1년 맡기면 2%네요. 여기서 15.4% 이자소득세는 제외하지만 평균 최대 3% 주는 상품도 등장했다고 해요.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이게 카카오페이나 공모주 청약 시장이 엄청나요. 크래프톤도 이번에 하고, 카카오페이는 진짜 100억 원 이상 자산가들이 돈을 일단 넣었다고 하죠. 몇 명이. 돈 많은 사람 많습니다. 예. 저축은행 보니까 2.03%. 2019년 말 이후 최고치입니다. 지금 저축은행들이 계속해서 경쟁적으로 올리고 있다. 이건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. 예. SBI저축은행은 1.8에서 2%로 0.2% 파격적으로 올린 겁니다. OK저축은행도 1.8로, 우대금리까지 하면 2%, 상상인은 2.21까지 올라갔는데, 대규모 자금이 빠져나갈 것이다. 자기 자본 비율을 맞춰야 되는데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일단은 조금 더 줘갖고 유인책을 주는 거예요. 근데 이럴 때 우리가 잘 이용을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 저축은행 위험한 거 아니야? 예전에 저축은행 부도사태, 파산사태도 있었잖아. 이거 맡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해가지고 제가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고, 저축은행의 2% 금리라도 나는 시중에 1%하고는 다른 금리를 한번 가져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꿀팁 짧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최근 은행 1금융권 가면 1% 초반대죠. 아직까지. 대출금리는 2, 3%인데 예대마진은 엄청 큰 거죠. 자, 그러면 이럴 때 비교적 고금리인 저축은행을 이용해 보는 것도 하나의 자산 증식의 방법인 거예요. 인플레를 따라가 줘야 돼요. 인플레를 따라가서 내 자산 증식도 그 정도가 돼줘야, 그래야지 소위 말하는 벼락거지가 되지 않을 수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산으로 분산 투자를 하고 예금만 하면 안 된다, 적금만 하면 안 된다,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궁극적인 목표도 그겁니다. 누가 부자가 되고 그러자는 게 아니고, 지금 사실은 인플레를 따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헉헉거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. 왜냐하면 정부의 비대칭성도 있고 무서운 경우도 있고, 이 새롭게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 조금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자칫하면 인플레 헤지가 안 되거든요. 이런 부분을 함께 하자는 거고, 이런 부분에서 보자면은 안전하게 저축은행을 2%로만 이용을 해도 비교적 괜찮은 방법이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가장 큰 오해는 저축은행 예금자 보호 안 되는 거 아니냐는데, 아니 돼요. 네. 5천만 원까지 동일하게 적용을 받습니다. 은행별 5천만 원 보호가 되고요. 단 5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자가 나와도, 그러니까 5천만 원을 예금을 넣어놨어도 이에 대한 이자는 만약에 파산을 했을 때는 보호가 안 돼요. 딱 두 가지만 알아가시면 돼요. 은행별 5천만 원 보호, 5천만 원 넘어가는 금액은 이자일지라도 안 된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. A저축은행에서 3천만 원, 4천만 원 두 개의 적금을 들었어요. 네, 저축을 들었어요. 근데 A은행이 파산을 한 거예요. 총 7천만 원 있잖아요. A씨는 2천만 원 날리게 되는 겁니다. 5천만 원만 받는 거예요, 최대.
근데 B씨는 A저축은행에서 5천만 원, B금융에서는 5천만 원 둘 다 받았는데 공교롭게 둘 다 파산됐어요. 이런 경우는 없겠지만 둘 다 돌려받습니다. 단 5천만 원에서 발생하기로 했던 2%에 대한 각각의 이자는 포함이 안 돼요. 예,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이자일지라도 포함이 안 돼요. 근데 BIS라고 해서 자기 자본 비율이 굉장히 엄격해졌어요. 금융당국이. 저축은행 2금융권에 대해서는 더욱더 강하게 옥죄는 부분도 있거든요. 1금융권도 지금 배당하지 말라고 하고 막 지금 신한금융지주가 최초로 분기 배당한다 그러니까 우려를 표했잖아요. 왜냐면 이 자기 자본 비율을 맞춰달라 이거거든요. 기업으로 따지면 유보율인데 현금을 가지고 있는. 쉽게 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지금 금융당국이 눈 시퍼렇게 뜨고 쳐다보고 있으니까. 다만 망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망할 수는 있어요. 모든 것들이 다 열려 있습니다. CMA는 예금자 보호가 안 돼요. 참고로. 그러다 보니까 안전장치는 항상 하자. 그래서 5천으로 분산을 하자. 참고로 저는 5천만 원도 없다. 슬프다. 에이. <laughs>